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괴담 엔피씨 마을의 실체. 여러분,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평지모드 또는 평지맵을 선택하셔서 엔피씨 마을을 보면서 이 생각 안 하셨나요? 평화로운 평지에 엔피씨 마을이 있네요. 근데 많이 이상하지 않나요? 네, 맞아요. 평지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무려 나무까지. 그런데 엔피씨 마을엔 갖출 걸 다 있습니다. 유리, 돌, 나무, 물, 그리고 또 한 가지. 주민들은 별을 심지어 별을 수확하지 않습니다. 평지엔 없는 재료. 혹시 주민들은 오버월드와 평지를 뛰어넘는 그런 몬스터 아닐까요? 본 괴담은 첫눈에 첫눈님의 저녁 괴담임을 밝힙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